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어색한걸? 평소랑 찍던 느낌이랑 많이 다르죠? 제가 집에서는 항상 거실에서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침실에서 찍어보려고 세팅을 했고요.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아니라 아이폰입니다. 요즘은 진짜 멋있는 디에스엘알 장비 이런 것보다도 그냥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이런 분들도 좀 많더라고요. 수수한 감성이 또 예쁜 그런 느낌도 있고 레트로, 뉴트로 막 이런 게 또 키워드가 핫해지면서 좀 더 화질이 약간 저하되더라도 그 감성 자체가 예쁘고 뭔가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이렇게 막 꾸며진 세팅보다는 간만에 좀 핸드폰으로 나도 찍어보면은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이폰으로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지금 형광등 조명에 그냥 침실에다가 딱 아이폰 두고 세팅해왔고 화장할 것만 이렇게 챙겨서 왔습니다. 궁금이들이랑 그냥 오늘은 잡담 좀 얘기하면서 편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메이크업 시작을 해봅시다. 렌즈를 껴줬고요. 램블링의 퓨어블 축 고정되는 그 렌즈 꼈고 컬러가 애쉬 브라운입니다. 약간 브라운빛 돌면서 좀 따뜻한 그레이 컬러 같은 느낌인데 데일리로 끼기는 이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정샘물 물크림 발라줄 거고요. 날이 약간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듬뿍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저는 좀 피부가 건조하다 보니 물크림 쫙쫙 흡수 좀 시켜주고 피부가 좀 너무 뜨거워가지고 요거 한 번만 뿌려줄게요. 퍼셀의 초유 포어 디펜스 앰플이고요. 들고 다니면서 미스트로 제일 쓰는 건데 요즘 피부 건조해서 이제 메이크업 할 때 중간중간에 요거 뿌려주면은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스는 오늘 요거 쓸 건데 샤넬의 세럼 인 하이 글로우 쿠션이거든요. 요즘 좀 써보고 있는 쿠션인데 괜찮은 것 같아서 좀 써보고 있어요. 아직 쓴 지 엄청 오래되지는 않아서 좀 써보고 또 좋으면은 영상에서 추천드릴게요. 요즘 날씨 너무 건조해가지고 어떤 걸 발라도 그냥 밖에 나가서 칼바람 탁 맞으면은 쩍쩍 갈라지거든요. 근데 요거 발랐을 때는 괜찮았어서 근데 일단 이렇게 보기만 해도 피부 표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컨실러는 요거 삐아 컨실러 요거 사용할게요.
이렇게 세팅해놓고 찍으니까 옛날 생각 진짜 새록새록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아이패드로 촬영을 했었거든요. 이제 아이패드로 좀 찍다가 유튜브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서 작은 카메라를 샀었거든요. 제가 그때 당시에 대학교에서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숙사에서 찍었었어요. 방이 진짜 작았거든요. 침대에 앉아서 벽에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조그만한 삼각대에 카메라 올려놓고 그런 식으로 찍었었거든요. 이제 막 뭔가 컨셉 메이크업을 한다 그러면은 벽에다가 막 색지 붙여가지고 <laughs> 그런 식으로 찍었었어요. 그때의 기억이 뭔가 좀 새록새록 나는 것 같네요. 궁금이들이 한 번씩 왜 옛날 영상들 비공개했냐 이렇게 물어봐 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번씩 댓글, 답글 남겨드린 적은 있었는데 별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냥 저의 흑역사라서 부끄럽기 때문에 비공개한 것밖에 없습니다. 너무 어릴 때고 말도 너무 못하고 <laughs> 화장도 너무 못하고 영상도 너무 못 찍고 그래서 몇몇 개는 좀 비공개를 해놨습니다. 어바웃톤 파우더 사용할게요. 이런 팔자주름들 좀 커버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좀 겨울이고 하다 보니까 약간 포근한 느낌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러블리 포근한 느낌? 오늘은 앞머리 내릴 거기 때문에 이마도 다 싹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이제 눈썹 해줄게요. 머리를 좀 빨갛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눈썹도 좀 붉게 만들고 있는데 브로우 카라가 요게 딱 컬러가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판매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블랙루즈의 브로우 카라이고 컬러가 브릭올로지예요. 그래서 애초에 약간 붉은기가 있는 그런 브로우 카라인데 요게 제 머리 컬러랑 아주 찰떡이더라고요. 적당히 붉은기 도는 브라운이라서 제 헤어 컬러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눈썹은 이걸로 그려줄게요. 바비멜로 브로우입니다. 이 컬러는 피넛 브라운. 붉은빛 도는 밝은 브라운이라서 이 브로우 카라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 조합으로 또 많이 쓰고 있습니다. 파우더 브로우로 애교살 그림자 먼저 잡아줄게요. 근데 이거는 조금 노란빛이 돌아가지고 쿨 컬러가 더 그림자 잡기는 좋거든요. 애교살 음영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쿨 컬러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애교살 좀 크게 잡아줄 거예요. 겨울 소녀 같은 느낌으로 좀 울망울망한 느낌? 근데 궁금이들 있잖아요. 약간 컨텐츠 고민이 있는데 저는 영상을 좋아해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 뭐 카메라나 조명 공부하고 세팅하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궁금이들한테 카메라 정보나 뭐 조명 정보나 세팅하는 법 약간 이런 거를 공유를 하고 싶은데 필요로 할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뷰티 유튜버를 꿈꾸고 있거나 이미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거나 하는 궁금이가 있다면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과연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궁금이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섀도우는 롬앤 거 가져왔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유튜브 하면서 얻은 영상 관련한 팁이나 카메라 관련한 그런 거나 공유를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 이런 영상 찍은 적 있긴 한데 그때 이후로 굉장히 많이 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좀 궁금한 우리 궁금이들이 있을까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이고요. 로지 듀 컬러인데 제가 원래는 예전에 센티드 부케 제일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이게 더 예쁘더라고요. 센티드 부케는 좀 더 코랄이고 라이트한 느낌이면은 이건 좀 더 pinky하고 좀 더 컬러감이 센? 애교살에 올리면은 예쁘더라고요. 애교살 음영 한 번만 다시 잡아주고, 사실 막 조회수가 잘 나오고 고를 것 같진 않거든요. 뷰티가 사실은 제일 큰 카테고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뷰티랑 약간 이렇게 연관 지어가지고 좀 더 많은 궁금이들이 필요로 하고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끝에 있는 이걸로 음영 좀 잡아줄게요. 눈 뒤쪽 감싸는 느낌으로 잡아줄게요. 아이라인 쪽 가깝게 잡아주고 눈 뒤쪽은 감싸지게, 이 앞쪽도 살짝 막아줍니다. 진한 컬러 사용해서 음영 또 잡아줄게요. 아이라인 그린다고 생각하고 잡아줄게요. 밑에도 뒤트임. 제가 요번에 아이폰 십육을 새로 샀거든요. 이번에 십육이 나왔는데 핸드폰 컬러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기능적으로도 안 좋은 얘기도 많고 해서 계속 고민했단 말이에요. 살지 말지. 카메라가 진짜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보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너무 좋은데? 하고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지금 십육 프로거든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브이로그도 이걸로 찍어보려고 해요. 키스미 아이라이너이고 삼 호 컬러 이걸로 아이라인 좀 그리면서 얘기할게요. 제가 브이로그가 진짜 어려운 게 메이크업 영상은 고정해놓고 그냥 찍는 거다 보니까 어떤 카메라를 쓸지 고르는 게 되게 그래도 쉬웠는데 브이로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영상 퀄리티가 좋게 하려면은 디에스엘알이 좋은데 브이로그인데 들고 다니기도 너무 힘들고 너무 무겁고 이제 휴대성이 좋은 거를 선택을 하자니 퀄리티가 너무 좀 떨어지고 이 아이폰으로 찍어볼까 해요. 그냥 아이폰이 은근히 괜찮은 것 같아. 마스카라는 요거 리뉴얼 전 패키지인데 이거 아직 다 안 써가지고 그냥 계속 쓰고 있어요. 오늘은 언더 마스카라만 할 거예요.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언더 속눈썹만 할 때도 있는데 그윽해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블러셔는 나스의 비헤이브 컬러인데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나스 블러셔입니다. 쿨하면서도 뮤트한 그런 느낌인데 이게 실제로 엄청 쿨하진 않거든요. 딱 뉴트럴한 느낌? 저한테는 좀 쿨하고 쿨분들한테는 좀 웜한? 약간 그런 중간 컬러인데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지 않으면서 분위기 있게 하기 좋은? 앞볼 부분 위주로 해서 가로로 넓게 바를게요. 오늘은 코끝에도 이렇게 살짝 얹어주고 위에다가 이거 얹어줄 거예요. 글린트의 하이라이터 크롬 베이비 컬러인데 coral red인데 골드 펄이 완전 이렇게 차르르한 느낌이거든요. 이 위에다가 터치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발색력이 좀 센 편이라서 얇게 펴발라줘야 돼. 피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오늘의 하이라이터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고 페어리 핑크, 다 pinky한 느낌으로 할 것이에요. 이제 요거 딘토 하이라이터 쉐딩 사용할 건데 하이라이터를 이 위에다 살짝 올려줄 거예요. 저한테는 너무 쿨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요거 살짝 얹어서 쿨한 느낌을 조금 죽여줄 거예요. 쉐딩은 요거 사용할게요. 오, 이거 힙팬 보인다. 간만에 또 힙팬템 등장이네. 오늘은 윗속눈썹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눌러줘야 좀 균형이 잘 맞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립! 하트퍼센트 립 펜슬 로즈 베이지입니다. 이걸로 먼저 모양 만들어주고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립인데 키스미 립스틱이거든요. 이거 진짜 blurry하게 너무 예뻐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특히 이 오 호 컬러가 웜 톤 베이스 립으로 너무 예뻐요. 코랄 느낌의 이런 립인데 진짜 너무 blurry하게 너무 예뻐요. 제가 지금 입술 건조해서 상태 진짜 안 좋은데도 진짜 blurry하게 잘 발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다음에 이거 바를게요. 이것도 블러 틴트이고 삼 호입니다. 얘도 완전 이렇게 blurry한 느낌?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어, 예쁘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 머리도 조금 해봐야 하는데요. 앞머리 좀 내리고 뽀글뽀글한 느낌으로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머리를 좀 하고 올게요. 슝! 머리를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오늘 영상은 끝이고요. 아이폰으로 이렇게 촬영해본 거는 처음인데 저는 되게 편하게 촬영했거든요. 궁금이들이 보기에 만약에 괜찮다 하면은 다음에 또 이렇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약간 쓸데없는 주절주절 얘기도 많이 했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봐요. 안녕!